안녕하세요, 비피입니다. 오늘은 경쟁력 있는 기술력을 자랑하는 옵트론텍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옵트론텍은 1989년 설립 이래 광학 필터와 렌즈 중심의 글로벌 시장에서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국내외 주요 스마트폰 카메라 모듈 중에서도 하이엔드급 부품을 공급하고 있는데요. 렌즈 명가 자부심을 바탕으로 글라스 렌즈를 꾸준히 개발하며 디지털 카메라, 캠코더, 블랙박스, CCTV 등을 포함해
NXT 프리마켓 종료.
고부가가치 제품군의 다양성까지 갖췄습니다. Folded zoom 기술을 보유해 카메라 모듈 두께를 증가시키지 않으면서도 고배율 광학 줌이 가능케 하는 기술로 삼성전자에 공급 중이며 테슬라 공급사로서 국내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영하 40도에서 영상 130도의 극한 내구성과 비, 눈, 모래 등 충격에 견디는 특수 광학 코팅 기술도 고객사의 여러 요구에 부합되어 시장 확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메타버스 AR, 3D sensing, TOF 제품 등 신기술 사업도 추진 중입니다. 이렇게 매년 쏟아져 나온 기술과는 달리 주가는 거의 5년간을 역행하다가 이제 바닥을 딛고 재도약하는 모습인데요. 그 사정이 뭔지 알아보겠습니다. 21년 1월에 고점을 찍고 줄곧 하락하다가 23년도 후기에 잠깐 반등을 보입니다. 그리고 25년 3월에 993원 바닥을 찍고 현재가 1,700원대를 만들고 있습니다. 카메라 모듈 산업계가 22년, 23년 다 어려웠던 건 이해를 하지만 그래도 차트는 다른 사정이 있어 보여 일단 재무제표를 살펴봅니다. 렌즈 명가라는 명색이 무색할 정도로 매출은 5년 내내 큰 변동이 없는데요. 영업이익의 적자 규모도 작지 않습니다. 당기순이익은 24년에 제대로 난 것 말고는 없습니다. 당기순이익이 발생했다면 당연히 그해 주가는 올라가야 하는데 24년 4월까지만 잠깐 달리고 또 하락했습니다. 올해 3월 993원 동전주가 될 때까지 내립니다. 또 다른 문제점은 부채 비율인데 20년부터 25년까지 평균 200%가 넘고 22년, 23년에는 거의 1000%였다는 사실이 더 많은 궁금증을 만듭니다. 1000억에 달하던 자본 총계도 23년 200억 원으로 쪼그라듭니다. 22년과 23년도에 무슨 일로 회사가 자본 잠식이 되었는지 공시나 뉴스를 봐야겠습니다. 23년 1월 100억 규모 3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 공시가 나옵니다. 용도는 시티랩스 지분 14.43% 취득이었고 3자는 옵트론텍 최대 주주인 최상호 코퍼레이션으로 합니다. 이 공시를 시작으로 회사는 어려움에 빠집니다. 23년 두 번의 유상증자를 단행하는데 이는 8년 만성 적자인 시티랩스 지분 인수와 비상장 회사인 플루토스 파트너스 지분 인수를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이 내용을 전부 파악하려면 노건 C&I와 테드 인베스트먼트까지 다 해야 하는데 지나간 일이니 그만하고 옵트론텍의 마이너스 손으로 소문난 전 오너 임지훈 씨의 전횡으로 옵트론텍의 재무가 망가진 것입니다. 이 상황을 수습하기 위해 23년과 24년 연이어 전환사채 유상증자가 계속되다가 끝내 불성실 공시까지 나왔었고 25년 1월 파산신청 공시가 나고 2월에는 법원 기각 판결이 났습니다. 지금은 판교 사옥을 처분하여 안정을 찾은 모습이지만 부채 비율은 아직 200% 수준으로 주주들이 안심하고 투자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며 증거금 100% 꼬리표는 여전합니다. 주요 이슈로는 과천 신사옥 이전으로 연구개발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으며 1분기 매출 473억 원, 영업이익 7억 원으로 비록 전년 대비 줄었지만 2025년은 새 출발의 원년이 될 것이며 테슬라의 자율주행 레벨4 카메라 렌즈 공급을 시작으로 전장사업 부문의 매출 비중이 확대되었습니다. 투자 포인트는 광학필터 세계시장 1위 기술력을 유지함으로써 삼성전기와 직접 거래하여 실질 수혜주로 부각되며 8월 현재 주가와 PER는 재평가 받을 만한 충분한 근거가 있다는 점과 개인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 저평가 구간이며 올해 실적이 주가를 견인한다면 최소한 전환사채 가액이나 유증가액까지는 쉽게 올라서겠지만 옵트론텍에 투자하신 분이라면 최소 목표가를 5,000원으로 보고 있지 않습니까? 주가가 저평가라는 건 인정하지만 대표 리스크가 영원해서 다시 전환사채나 유증이 틀림없이 있으리라 염려스럽습니다. 기술적 분석은 없습니다. 제 경우엔 주식 종목을 찾을 때 꼭 대주주와 경영 성향을 재무구조나 주가보다 먼저 확인하여 오너가 개인이면 연혁을 찾아보고 사업과 연결점을 분석해보고 법인이면 관련 법인과 해당 종목 자회사 지분들과의 시너지를 분석하여 옥석을 가리는 편입니다. 광림과 쌍방울처럼요. 동종업계의 파트론 오너와는 너무 대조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혹시 제가 몰라서 틀리거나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바로 잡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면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